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신상옥 감독의 1969년 작품이죠. 천년호에 관한 것입니다. 이게 시체스 환상공포영화제에서 황금감독상도 받았다고 하죠.
네, 맞습니다. 보내주신 자료들 보니까 영화 줄거리부터 시작해서 감독, 배우 이야기, 또 이게 영화사적으로 왜 중요한지 뭐 그런 제작 뒷이야기까지 잘 정리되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 자료들을 좀 깊이 보면서 천년호가 그냥 오래된 흑백 공포 영화가 아니라 왜 이렇게 특별하게 계속 언급되는지 그 속내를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단순 줄거리 나열보다는 그 안에 담긴 의미, 또 어떤 시도들이 있었는지 이런 거에 좀 더 집중하면 좋겠네요.
그렇죠. 자, 그럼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배경이 신라 말기 진성여왕 시대라고 나오네요.
네, 주요 인물로는 이제 큰 공을 세우고 돌아온 장군 월랑이 있고요. 신용균 씨가 연기했죠. 그리고 그의 아내 여화, 김지수 씨, 또 월랑을 마음에 품은 진성여왕, 김혜정 씨가 나옵니다.
아, 여기서부터 이제 갈등이 시작되는군요. 진성여왕이 월랑을 좀 유혹하려다 잘 안 되니까 질투심에 여화를 성 밖으로 내쫓잖아요.
맞아요. 비극의 시작이죠. 쫓겨난 여화가 숲에서 아이까지 잃고 산적에게 험한 일을 당할 위기에 처해서 결국 호수에 몸을 던지는데.
근데 여기서 그냥 끝나지 않는다는 거죠. 이게 중요해요.
그렇죠. 월랑이 구하긴 구하는데 그 호수가 하필 천년 묵은 여우혼이 깃든 곳이라는 소문이 돌아요.
아, 그래서 여화가 살아나긴 하지만 뭔가 다른 존재가 되어버리는 거군요.
네, 여우혼에 비의되는 겁니다. 이 설정 자체가 뭐랄까 1969년 한국 영화로서는 정말 파격적인 판타지였어요.
그 여우혼이 1,000명의 사람을 해쳐야 승천할 수 있다고요? 그래서 여화의 복수를 돕는 조건으로 몸을 빌린다는, 와, 흥미로운데요?
네. 그래서 여화는 이제 복수를 위해 살아난 존재가 되어서 자기를 괴롭혔던 산적들을 유혹해서 죽이고 심지어 진성여왕까지 해치려 하죠.
이게 단순한 귀신 이야기가 아니라 복수극이면서 동시에 팜므파탈적인 면모도 보이는 거네요.
정확합니다. 특히 그 김혜정 배우가 연기한 진성여왕 캐릭터. 권력은 가졌지만 자기 욕망, 특히 그 성적인 욕망을 주체 못해서 결국 파멸로 치닫는 모습. 이게 전형적인 팜므파탈이죠.
팜므파탈이요?
네, 남성을 파멸로 이끄는 치명적인 매력을 가진 여성상이라고 할까요? 60년대 한국 영화에서 그런 캐릭터를 이렇게 강렬하게 보여준 건 흔치 않았어요.
와, 그냥 질투심 많은 여왕 이렇게만 생각했는데 훨씬 복잡한 캐릭터였네요. 그럼 배경을 굳이 신라시대로 설정한 것도 이유가 있을까요?
아, 그 점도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보통 사극하면 조선시대를 많이 떠오르는데 신라를 배경으로 하면서 역사적 고증에 대한 부담을 좀 덜 수 있었겠죠.
아하, 그래서 좀 더 자유롭게 판타지적인 상상력을?
그렇죠. 천년 묵은 여우혼 같은 초현실적인 설정을 넣기가 훨씬 자연스러웠을 거예요. 판타지 분위기를 강화하는 효과도 있었고요.
일리 있네요. 그럼 판타지 분위기에 멜로도 있고 또 액션까지 있다고요? 자료 보니까 와이어 액션까지 시도했다고 나오던데 1969년에요.
네, 맞아요. 와이어 액션까지. 당시로서는 정말 선구적인 시도였습니다. 공포, 판타지, 멜로에다가 스펙터클한 액션까지 넣어서 장르적인 재미를 최대한 끌어올리려고 했던 거죠.
이런 여러 장르를 막 섞는 시도 자체가 천년호를 특별하게 만드는 거군요.
네, 핵심 요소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에는 근데 비극으로 끝나잖아요. 여화는 사랑하는 월랑의 칼에 죽고 월랑은 또 모든 걸 잃고 그 무덤가에서 눈비를 맞으면서 앉은 채로 해골이 된다는 마지막 장면. 정말 강렬하게 기억에 남아요.
맞아요. 그 장면이 정말 압권이죠. 기괴하면서도 그 지독한 슬픔, 한 같은 감정을 시각적으로 딱 응축해서 보여주잖아요. 이 영화의 어떤 정수가 담긴 명장면이라고들 하죠.
네, 기술적인 성취나 장르 실험뿐 아니라 이런 감정적인 깊이까지 있었기에 시체스 영화제 수상도 하고 나중에 리메이크도 되고 그랬던 거군요.
여기를 찾느라고 헤맸어. 그날 궁에 잡혀 들어가자 신성여왕께서는 시중에게 몰려 여왕마마 님에게 선의를
네, 2003년에 리메이크됐고 홍콩이나 미국에도 수출이 됐었죠.
정리해보면 천년호는 정말 비극적인 이야기 구조에다가 파격적인 판타지 설정, 또 시대를 앞서간 장르 혼합, 강렬한 이미지까지 여러모로 1960년대 한국 영화의 중요한 성취라고 할 수 있겠네요.
하시고 물러났어. 난 여왕마마 파랑 그동안 옥보를 치르다가 겨우 풀려나온 것. 연못도 대사님 손으로 묻혀서 천지가 된
그렇습니다. 딱 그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당신을 이런 무거운 바위에 눌리게 됐어.
네, 50년도 훌쩍 넘은 흑백 영화인데도 그 안에 담긴 이야기나 시도들이 지금 다시 봐도 여전히 흥미롭고 뭔가 생각할 거리를 던져주는 것 같습니다.
여왕, 여왕.
이 오래된 영화의 이야기가 지금 당신에게는 또 어떻게 다가오실지 궁금하네요.
그렇죠. 영화 속에서 다루는 복수나 욕망, 희생 같은 주제는 사실 시대를 관통하는 보편적인 거잖아요. 어쩌면 그 여우혼이라는 초자연적인 존재는 사실 통제되지 않는 우리 인간 내면의 어떤 파괴적인 욕망을 상징하는 건 아닐까, 뭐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되고요.
아, 흥미로운 해석이네요. 영화 속 판타지 너머에 있는 그런 인간 본성이나 권력 관계에 대해 더 생각해보는 것도 좋겠어요. 아니면 이런 건 어떨까요? 천년호가 보여준 그런 과감한 장르 혼합 시도가 그 이후 한국 영화들, 특히 뭐 공포나 판타지 장르에 어떤 영향을 쭉 미쳐왔을지 그 흐름을 한번 따라가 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